네, 세종시 한 아파트에선 40대 남성이 아래층에 사는 주민에게 흉기를 휘둘렀습니다. 층간소음 때문이었다고 주장했는데요. 피해자 측의 얘기는 다릅니다. 김태영 기자의 보도입니다.
아파트 계단에 경찰 통제선이 설치됐습니다. 어젯밤 10시 반쯤 이 아파트 15층에 사는 47살 권모 씨가 아래층 주민에게 흉기를 휘둘러 중상을 입힌 겁니다.
위에서 그냥 싸우는 소리가 이제 현관 타고 내려오는 소리만 들려가지고.
사건은 이 아파트 14층 계단에서 발생했습니다. 피해자는 이 계단으로 도망을 쳤는데 얼마 가지 못하고 쓰러졌습니다. 아직도 사건 현장 곳곳에는 당시의 흔적이 남아있습니다. 아래층 주민이 귀가하는 것을 기다렸다 10여 차례 걸쳐 흉기를 휘두른 권 씨. 경찰 조사에서 층간소음 때문에 범행을 저질렀다고 진술했습니다. 평소 권 씨는 아래층 주민이 문을 여닫을 때 큰 소리를 낸다며 불만을 토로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
아, 14층 그 사람들 좀 뭐 골 때리는 사람들인데 이런 식으로 그런 얘기를 좀 하셨죠.
하지만 피해자 측은 사고가 난 아파트는 사택으로 사용하는 곳이라며 일주일에 2, 3일 정도 잠깐 머무는데 윗집과 마찰을 빚을 일이 뭐가 있겠냐고 반박했습니다.
이분이 이사 오기 전에 왔었을 때부터 위층에서는 그 층간소음 문제가 좀 얘기는 있었는가 봐요.
경찰은 권 씨에 대해 살인미수 혐의로 구속영장을 신청하고 정신질환 여부 등에 대해서도 조사하고 있습니다. 채널A 뉴스 김태영입니다.